가라다자매입니다. 오늘은 먹는 슬라임 만들 거야.
나는 저는 먼저 뜯어버렸어요.
잠시만, 잠시만. 나 누텔라 갖고 와야 돼. 누텔라. 누텔라!
<laughs>
준비 완료! 누텔라를 이렇게 채로 먹는 사람 있나?
뿌뿌 뿌뿌. 아자자자자.
빨리 만들 거예요. 먼저 누텔라 뚜껑을 열어줍니다.
저는 이걸 뜯어서 안 뜯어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초콜릿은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위험합니다.
뜯고요. 넣어줍니다. 다 넣어요, 다 넣어. 그런 다음에 이거를 숟가락이나 포크로 이렇게 듬뿍 떠는데요.
저는 이거는 <laughs>
너무 듬뿍 뜨지 말고 한 이 정도가 좋네요. 이 정도.
나는 엄청 듬뿍 할 거예요.
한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 탁 떼어내고요.
아,
떼어낸 곳에 초콜릿을 다 모아줍니다.
나는 엄청 작아서.
앞뒤를 한 10번씩 떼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모았죠? 이렇게 모았죠? 그런 다음에 포크로 초콜릿을 으깨요. 으깨, 으깨. 초콜릿을 녹이거나 으깨줍니다. 왜 누텔라를 넣었냐면 그러면 조금씩 녹기도 하고. 잠깐만, 녹여야 되겠는데 이거? 야! 너 왜 이렇게 단단한 거냐? 하나 으깨졌다. 네, 누텔라는 많이 넣어야 합니다. 아까 거보다 더 많이 넣어! 이만큼 수염이다! 털어주고.
야, 나 받아!
야! 공격이다! 초콜릿아! 으깨져라! 힘들다!
더 많이 넣어야겠어.
더 으깨져라! 다 으깨져라! 가루가 되라, 가루가! 힘들어, 힘들어.
야, 응가가다, 응가가다.
이것 봐, 초콜릿 묻었어. 물티슈 줘.
뭐야 그게?
물티슈 줘.
똥을 만졌대. <laughs>
누텔라 묻었어. 이거 한 100분짜리 될 것 같은데? 100분짜리? 아니면 1시간 아니면 100분짜리 될 것 같은데?
자, 빼빼로 만들기도 해주세요.
네, 빼빼로 만들기까지 해가지고 먹방을 내일 조금 있다가 이거 영상 찍고 조금 있다가 바로 올리겠습니다.
언니 왜 100명 할까? 100명?
100명이 뭐야?
100명 나올까?
자, 이렇게 과자를 누텔라 빼빼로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넣고 돌돌돌돌 돌려주고 빼면서
아나 손 엄청 많이 묻었어. 언니 물티슈. 물티슈. 언니 나 왜, 언니 나 등에 왜 물티슈 왜 던졌어?
마지막에 돌돌돌돌 응? 이렇게 빼빼로 다 되죠? 이거 아! 다시 깨자!
우가 우가! 오, 한 개 깨졌음.
이거 주황색 깨질락 말락 하는데? 근데 이 초콜릿 안에는 이 초콜릿의 색도 있고,
언니 나 세 개 깨졌어.
그리고 또 안에 누텔라가 좀 더 있어가지고 누텔라가 조금씩 양이 되면서 똥이 될 거예요. 이렇게 똥! 완벽한 똥이 됐죠. 완벽한 똥! 이게 더 완벽한 똥이 될 때까지 자자자자, 이거 벌써 5분짜리.
언니 뱀.
이거 벌써 5분 7초짜리. 힘들어. 힘들어. 쓰러질 것 같아.
저도 하면 됩니다.
아, 팔 아파. 아, 기계가 있었으면 좋겠어.
섞어!
기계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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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릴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 아, 그런 기계로 하면 되구나. 근데 그 기계가 없잖아.
나 있잖아.
있나? 너야? 그 기계가? 어, 그럼 써야지. 끄끄끄끄 늘려줘라, 누텔라라. 누텔라 안 눌려. 잠시만, 손이 지금 똥 범벅인데? 똥 범벅? 아, 더러워. 응.
원래 로봇 아닌데 이렇게 손을.
야! 짜증나! 우와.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재밌기도 한데? 슬라임 같은데? 이거 시간 뭐 10분 정도 되면 좀 먹어볼까?
응.
오! 전 완벽하게 슬라임이 됐습니다. 네.
근데 그래도 만지인 거야?
만지고 싶으면요. 아, 아직 한 개가 안 부서졌네요. 이 강력한 초콜릿! 이제 난 진짜 됐다. 또 남았네? 강력한 초콜릿을 부수고 있어. 아직 그래도 알갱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하나 으깨주겠습니다.
다 익겠다.
더 으깨줘야 돼요. 다 으깨도. 잠시만. 제가 분명히 이렇게 한 곳에 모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지금 페인트 칠하나요? 왜 곳곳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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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텔라를 다, 다, 초콜릿도 다, 다 부으나요? 이거.
오, 응가 다 됐다. 짜잔. 섞어주세요.
네. 느낌이 뭔가 응가 같은 느낌이 조금은 사라졌을 거예요.
웃으면서 응가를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자. 네, 이렇게 됐고요. 한번 만져볼까요? 조금. 오, 느낌 좋은데? 먹어볼게요.
오, 느낌 좋은데?
초코초코.
맛있어요.
뭔가 슬라임 만들기 대성공. 이거 13분 될 때까지 먹어야지. 맛있다. 포크로도 퍼봐.
봐봐.
잠시만요.
엄마가 없습니다.
아,
<laughs>
엄마가 없으면 쓰러져 줘야죠. 누텔라 다 부어볼게요. 하나도 안 내려와죠?
없습니다.
음.
아직 알갱이가 완전히 완전 엄청나게 많이 그냥 아예 안 보일 정도로 가루가 생긴 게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이건 맛있어요. <laughs>
먹을 때 약간 씹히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요.
대결! <laughs>
아까 약간 물렁한 느낌 났어.
빠밤!
약간 혀가 매운 초콜릿의 느낌도 있고 약간 혀가 안 맵고 그냥 달콤하게만 한 초콜릿 있잖아요. 그거에서 중간. 딱 중간. 맞다. 성공이다, 성공. 해먹어야지.
다 먹었어.
맞다. 3분 동안 더 먹을 수 있어.
다 먹었어.
맛있다.
초콜릿만 먹어야 돼.
맛있다. 초코초코. 맛있다. 너무 맛있다.
다 먹었어요. 그럼 그만 먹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바이!